우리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좋은 공동체와 나쁜 공동체의 차이점이 뭘까요? 고난이 오면 알 수 있습니다. 좋은 공동체는 고난이 왔을 때 서로 갈등과 서운함을 멈춥니다. 그리고 한 마음으로 그 고난에 대처하죠. 그러다 보면 그 고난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게 되고 이 고난이 오히려 그 공동체에 유익이 됩니다. 그런데 나쁜 공동체는 고난이 왔을 때 서로 다투기 시작하고 정죄하고 너 때문에 이 문제가 왔다 이러면서 서로 헐뜯고 비방하기 시작합니다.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. 교회가 항상 좋을 수만 없죠. 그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 어려움 앞에서 서로가 더 아래로 자신을 낮추고 엎드릴 수 있다라면 그 공동체는 소망이 있는 공동체고 반드시 회복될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. 네로의 박해가 시작되면서부터 이제 초대교회에 큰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옵니다. 교회라는 곳이 부족한 죄인들이 모인 곳이다 보니까 서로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마음만 갖고 있는 사람이 모여있진 않아요. 여러 가지 비방하고 또 정죄하고 이런 것이 이 초대교회에도 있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베드로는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편지를 통해서 권면하고 알려주고 있습니다. 이러한 때에 그 모든 것들을 버려야 된다. 그리고 순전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. 근데 그 순전하고 순수했던 때가 언제냐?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에 그때로 돌아가라는 거예요. 갓난아이 같이 신령한 자들 사모하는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 어땠습니까? 기도만 하면 눈물이 터지고 말씀을 읽으면 나의 영을 소생케 하는 귀한 양식이 되었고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던 때로 돌아가라는 거예요. 그때 모든 비방이 끊어지고 미움이 사라지고 서로 사랑의 교제가 오가는 시간이 될 수 있다고 지금 베드로는 권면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권면과 함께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또한 깨달아야 된다 말씀하고 있어요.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다시 정의해야 한다고 기록하고 있어요. 우리는 누구입니까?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다. 왕 같은 제사장이다. 거룩한 나라요. 그분의 소유된 백성이다. 누가요? 저와 여러분이요. 우리는 전에는 어둠이었습니다. 우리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또 그 부활 승리로 인하여서 이제 우리는 어둠에서 빛으로 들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. 내가 숨쉬는 이유는 오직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다. 이것이 지금 베드로가 전하고 있는 거예요. 이 썩어 없어져 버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 바로 이거예요. 우리가 그런 존재이고 그 존재로서 예수님을 자랑하고 증거하는 그 목적을 잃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나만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 아니라 지금 내 옆에 있는 그 사람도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, 왕같은 제사장, 거룩한 나라, 그분의 소유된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. 지금 이 시대가 막 초대 교회와 같이 박해의 시대는 아니지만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는 수준에서 보면 더 힘들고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거룩함으로 우리 자신을 지켜가고 다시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서로 연합하고 선을 이루고 앞으로 있을 수많은 고난과 유혹 앞에서 당당히 승리하는 그러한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.